안녕하세요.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구로디지털단지역 부근에 위치한 스테이원 레지던스 구디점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안전하게 CCTV 및 도어락으로 관리하고 있는 곳입니다. 주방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요리에 필요한 제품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커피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티타임을 가지기 좋답니다. 방은 아주 넓고 풀옵션으로 다 갖춰져서 바로 입주만 하면 된답니다. 방 안에 화장실도 아주 넓고 쾌적하네요. 창이 아주 넓어서 환기 걱정 없고 화이트톤으로 이쁘게 꾸며진 방입니다. 투 도어 냉장고, 전자레인지, 드럼 세탁기, 에어컨까지 잘 갖춰져 있네요. 화장실 인테리어도 감각적이고 청결합니다. 세련된 분위기에 침구도 깔끔하게 잘 정돈된 방이네요. 수납 공간도 다양하고 생활하기에 정말 편리해 보이는 방입니다. 화장실도 혼자 사용하기에 아주 넓어 보이네요. 그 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직접 오셔서 보면 더 좋답니다. 지금까지 구로디지털단지역 인근에 위치한 스테이원 레지던스 구디점 소개였습니다.